13절에서 18절. 그것이 이스라엘 땅에 어떻게 환영을 받았는가? 벧세메스 사람들이 밀추수를 거두고 있었다. 13절. 그들은 세상 일을 하며 궤에 대해 관심이 없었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지 않았다. 그것으로 되다. 그들이 있었다면 그들은 그것이 오기 전에 미리 사적 정보를 가지고 있었고 그것을 만나기 위해 갔을 것이고 그것을 자신들의 경계로 수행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 집을 폐쇄하고 하나님의 집을 황폐하게 한 백성처럼 부주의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적들에 의해 대항하여 싸울 뿐만 아니라 친구들에 의해 등한히 되더라도 정하신 때에 그의 교회를 구원하실 것임을 주목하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돌아오는 궤가 벧세메스 사람들을 발견했는데 그들은 도시의 거리에서 게으르거나 노는 것이 아니라 바쁘고 밭에서 곡식을 거두고 잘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돌보고 있을 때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이 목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마귀는 자신의 유혹으로 게으른 자들을 방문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호의로 근면한 사람들을 방문하십니다. 소를 이스라엘 땅으로 인도한 그 보이지 아니하는 손이 그들을 여호수아의 밭으로 인도함에 그들이 그 밭에 서서 어떤 이는 그 주인을 위하여 생각하나 그들은 심히 선한 사람이므로 하나님께서 이 영광 14, 15, 18절에 14, 15, 18절에 말씀하신 대로 그 밭에 있는 큰 돌이 궤를 매기에 편리하였음이라 생각합니다. 추수꾼이 궤를 보고 그들은 기뻐했다. 13절. 그것에 대한 그들의 기쁨은 수확의 기쁨보다 더 크므로 그들은 그것을 환영하기 위해 그들의 일을 떠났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궤의 포로를 돌이키셨을 때 그들은 꿈을 꾸는 사람들과 같았습니다. 그때 그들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이 구출이나 대속물을 시도할 만큼 열심과 용기가 없었지만 그것이 왔을 때 그들은 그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라고 말했습니다. 구속과 고난의 날 이후의 법궤의 반환과 거룩한 의식의 부흥은 모든 충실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들이 소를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번제로 드리고 수레의 나무를 연료로 사용함. 14절. 아마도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을 보낼 때 이것을 보내려고 의도했을 것입니다. 속죄하기 위해 속건제를 드렸다. 3. 7절. 그러나 벧세메스 사람들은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여겼다. 그것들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결코 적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수레는 신성한 임재의 신성한 상징을 한때 나눴던 일반적인 물건을 결코 싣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는 하나님이 말하자면 이미 그들에게 소유권을 주장한 것처럼 하늘의 즉각적인 인도 아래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종이 되었기 때문에 그에게 희생물이 되어야 했으며 여성이기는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모든 번제물은 남성으로 받아들여졌음이 틀림없었다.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고 어떤 사람들은 큰 돌, 아마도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땅의 제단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15절. 그리고 예외적인 경우 성전에 있는 제단에 제사를 드리는 율법 성막들이 없어졌고 샤일로가 이제 해체되었기 때문에 더 쉽게 하나님께서 친히 그것을 버리셨고 그 최고의 영광인 궤를 저희와 함께 여기 두셨더라. 벧세메스는 비록 단 지파의 제비에 속했지만 유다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이 궤를 우연히 여기로 가져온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곳에 계획된 정착지를 나타내는 표시였다. 하나님이 요셉의 장막을 버리실 때에 유다 지파를 택하셨음이니라. 유다의 제비 중에서 아론의 아들들에게 할당된 성읍들 중 하나였다. 수 19시 16분. 법궤는 제사장의 성의 말고 어디로 가야 합니까? 그리고 그들이 궤를 허물고 희생을 바칠, 여기서는 레위인이라고 불리지만 제사장인 것 같기 때문에 그 신성한 반차에 속한 사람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은 잘한 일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에그론으로 돌아왔다. 우리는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이스라엘 백성의 열심에 대해 보았지만 다곤 숭배에서 회복되지 않은 것에 많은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한 나라가 비록 신은 아니었지만 그 신을 바꾼 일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거룩하심이 영광스러우시며 찬양이 두려우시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으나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을 적어도 그와 같이 선하다고 생각하고 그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에 그를 붙들리라는 것입니다. 같은 장소에 큰 돌이 계속 있음을 주목한다. 그것은 이 위대한 사건의 지속적인 기념으로 남아 있었고 후손에게 전해지는 전통적 역사를 뒷받침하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있습니다. 18절. 아버지들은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